나경원 의원이 오늘 이제 너무 준비를 바짝 해가지고 초선은 가만히 앉아 있어라고 말을 해가지고 지금 되로 주고 말로 받았어요.
예. 음.
음.
이 점수 많이 잃은, 잃은, 잃는 말이죠, 이건.
박은정, 박은정 의원한테.
예.
왜냐하면 왜 반말하세요? 초선 의원한테 모욕적인 그런 걸 했으니까 사과하라고 막 대들잖아요.
삼 분간 얘기했어요. 예, 삼 분간.
예, 대든다는 표현도 좀 뭐하지만 사실은 이렇게 선수를 따지는 것도 이 한국 정치의
반론. 예.
음, 그렇구나.
특징이에요.
아.
국회의원은 다 똑같은 헌법기관이고 입법기관인 거지 선수를 따지는 게 너 몇 살이야 하는 거는 똑같거든요.
그러네요. 음.
너 몇 살이야?
어.
패널 하다도 갑자기 너 몇 살이야?
그래서 아니 그러니까 물어볼 수도 있어요.
어, 거의 그 수준이네.
아, how old are you?
네,
<laughs>
이렇게.
이러, 물어볼 수도 있는데 이 두 사람도 구원이 있어요, 사실은.
아,
아, 박은정.
누군가가 나경원 의원한테 뭐 친일 어쩌고 저쩌고 해서 그걸 명예훼손으로 했는데 박은정 검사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왜 빨리 기소 안 해주냐고 남편이 전화를 했다 해가지고 시끄러웠던 게
아.
서부지검.
공개를 한 사람이 당시 박은정 검사였다고요. 그래서 그런 구원도 있는데 아니 내가 옛날에 그때 그 검사인 줄 알아?
음.
어? 전화 찍찍하고 말이야.
아.
어.
아, 이건 내 생각이에요. 내
음.
<laughs>
생각. 그런데 거기다 대고,
그런데 공감이 됩니다, 의원님.
공감이
네.
거기다 대고 초선은 가만히 있어. 뭘 한다 그래. 그러니까는 씬스틸러로 아주 그 박은정 의원이라는 사람이 그 독특한 카랑카랑한 목소리로 마이크도 안 켜졌을 텐데 거의 그 하이 소프라노로 과간이더만요, 전부.
예. 예. 목소리로. 예, 예.
아유.
<laughs> 가관이더만요.